안녕하세요 여러분, 변오리입니다. 이번 영상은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일 주년 겸 좀 늦었지만 구독자 이천오백 명이 넘은 기념으로 큐앤에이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예쁜 케이크도 한번 준비해봤는데 일단 초를 불고 케이크를 먹으면서 큐앤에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너무 예뻐서 먹기가 아까워가지고 이거는 이대로 뒀다가 끝나고 나중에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일단 큐앤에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으로 먼저 유튜브 시작 계기를 물어봐 주셨는데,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처음에 제가 쇼핑몰을 운영을 했었는데 쇼핑몰 운영하는 걸 기록해서 남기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기록용으로 갑자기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어요. 근데 그러다가 쇼핑몰 옷으로 룩북을 찍으면 좀 옷 홍보가 될 수 있겠다 싶어가지고 룩북도 찍어보고 뭐 오오티디도 찍어보고 했는데, 이제 그러다가 쇼핑몰이 잘 안 돼서 쇼핑몰을 접게 되면서 이제 쇼핑몰 옷이 아니라 제가 좋아하는 옷들로 촬영을 해서 올리니까 너무 재밌어서 이거를 끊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쇼핑몰은 접어도 유튜브는 계속 해야겠다 싶어서 이젠 아예 패션 쪽으로 전향을 해서 계속 영상을 업로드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최애 브랜드 세 가지. 어, 우선 제가 가장 좋아하는 보엠서, 그리고 페일제이드, 음, 그 다음 쓰리타임즈 이렇게인 것 같아요. 근데 이 중에서도 제 원탑은 보엠서입니다. 보엠서 사랑해요. 빛, 짱. 너무 예뻐요. 매번 옷 신상 나와서 입어볼 때마다 너무 마음에 들어서 저는 보엠서가 그 중에서도 가장 제 최애 브랜드랍니다. 그리고 저의 엠비티아이를 물어봐 주셨는데 제 엠비티아이는 아이에스티제이입니다. 근데 S가 나올 때가 있고 또 N이 나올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S랑 N이 좀 반반인 것 같아요. 나머지는 거의 한쪽으로 치우쳐져 있는 편이어서 I랑 티제이는 확실하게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 질문, 왜 이렇게 귀여우신 건가요? 어, 이런 질문 저 진짜 부끄러워하거든요. 이거 넘어가겠습니다. 좀 부끄럽네요. 네 번째 질문, 꽥꽥. 이거는 제 친구가 남겨준 건데, 그래, 부럽다. 음, 그리고 취미. 취미는 사실 전 요새 취미 즐길 시간이 사실 별로 없어가지고 이 질문이 저는 가장 어려웠는데 회사랑 유튜브를 동시에 하다 보니까 쉴 시간도 사실 없어요. 지금도 퇴근하고 거의 기절하다시피 잠들었다가 지금이 새벽 여섯 시거든요. <laughs> 지금 새가 짹짹거리는 소리까지 담길진 모르겠는데 지금 자다 일어나서 갑자기 찍는 거랍니다. 근데 또 요새 빠져있는 게 하나 있긴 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음, 선재 업고 튀어에 완전히 미쳐가지고 중독돼서 팝업을 또 한다는데 거기를 갈 것 같아요. 너무 궁금해서. 그만큼 요새 선재 업고 튀어에 완전 미쳐 있습니다. 안 보신 분들 꼭 보세요. 너무 재밌어요. 음, 그 다음은 최근에 재밌게 본 영화. 음, 최근에, 가장 최근에 본 건 사실 범죄도시 포여서 그거밖에 없는데 영화보다는 드라마를 좀 더 좋아해가지고 영화는 범죄도시밖에 없어요, 본 게. 근데 전 범죄도시 시리즈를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이번에도 꽤 재밌게 본 것 같아요. 그 다음 촬영 없는 날 일상. 제가 매주 일요일에 영상을 업로드하고 있어서 사실 촬영이 없는 날은 거의 평일밖에 없어요. 근데 저는 지금 회사를 다니고 있기 때문에 평일에는 출근하고 퇴근하면 편집하고 또 주말에는 촬영하고 그리고 또 편집하고 그런 일상을 보내고 있답니다. 그 다음 <clears throat> 제 최애 음식. 제 최애 음식은 좋아하는 음식이 꽤 많은 편이긴 한데 그 중에서도 제 제일 최애는 마라탕이에요. 맵찔인데 매운 걸 또 좋아해가지고 뭐 마라탕, 닭발, 곱창 약간 이런, 이런 종류를 좋아해서 근데 그 중에서도 마라탕을 제일 좋아한답니다. 한 달에 옷 구매 어느 정도 소비하시나요? 음, 거의 달에 오륙십만 원 정도는 소비를 하는 것 같아요. 평균이 그 정도고 더 쓰는 적이 좀 더 많긴 한데 사실 유튜브 시작 전에는 이렇게까지 많이 소비하진 않았었는데 유튜브 시작하고 이제 아무래도 옷에 관심도 더 많아지고 컨텐츠로도 옷이 많이 필요하다 보니까 옷에 훨씬 소비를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 평균 오륙, 오륙십 정도? 근데 거기서 더 쓸 때가 많긴 해요. 그 다음 코디 짜는 법. 평소 즐겨보시는 패션 유튜버가 있으신가요? 먼저 코디 짜는 법은 우선 코디는 사실 전 이것저것 다 직접 입어보면서 코디를 짜는 편이긴 한데 진짜 생각이 안 날 땐 핀터레스트를 참고하거나 아니면 인스타를 참고를 하는데 저는 하도 옷 관련된 게시물을 인스타로 많이 보다 보니까 인스타 돋보기라고 하나요? 거기에 전부 옷 게시물밖에 없어서 거기서 참고를 좀 하는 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평소 즐겨보는 유튜버분은, 패션 유튜버분은 요새 챙겨보는 분이, 모든 영상을 다 챙겨보는 분이 딱 세 분이 계신데 언급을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조심스럽게 덕밍아웃을 해보자면 원희하우스님이랑 비도님 영상을 요새 업로드된 거 다 챙겨보고 있거든요. 두 분은 다 저랑 스타일이 다르셔서 제가 못 입는 옷을 입어주셔가지고 약간 대리만족하는 느낌으로 잘 챙겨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분은, 나머지 한 분은 무아님이라고 이분이 유튜브를 시작하시기 전에 저한테 팬이라고 먼저 연락을 주셨던 분인데 최근에 유튜브를 시작을 하셨어요. 근데 코디나 감성이나 편집이 너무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 무아님만의 특유의 분위기가 너무 예뻐서 요새 잘 챙겨보고 있습니다. 체형 보완 코디 팁. 어깨가 좁거나 허리가 길거나 이런 체형, 체형적 단점을 보완하는 팁 있으신가요? 이렇게 물어봐 주셨는데 음, 제가 사실 패션을 전공하거나 배운 게 아니라서 전문적이진 않지만 제가 제 체형으로서 꼭 피하는 옷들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좀 목이 짧고 어깨가 좀 있는 편이어가지고 이렇게 지금 입고 있는 것처럼 넥라인이 좀 파진 옷을 주로 입는 편이고 엄마가 갑자기 일어났어요. 지금 갑자기 엄마가 일어나셔서 살짝 조그맣게 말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키가 좀 작은 편이다 보니까 주로 상의가 짧고 하의는 좀 길게 이렇게 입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질문, 브랜드 알아볼 때 어떤 방식으로 하는지를 물어봐 주셨는데 저는 할 거 없을 때 인스타를 주로 하는 편인데 알고리즘이 잘 형성되어 있는지 마음에 드는 브랜드만 쏙쏙 보여주더라고요, 인스타에서. 그래서 인스타로 그렇게 접하게 되거나 무신사나 뭐 이십구 센티미터 같은 어플로 옷 구경을 하다가 마음에 드는 브랜드를 종종 좀 많이 발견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브랜드를 그냥 평소에 자연스럽게 많이 찾아보고 있답니다.
그 다음 질문, 폰 케이스 정보가 궁금합니다. 그리고 추천도 해주세요. 이렇게 물어봐 주셨는데 폰 케이스는 그래서 제가 갖고 있는 거 다 가지고 와봤어요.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정보는 옆에 기재를 해둘게요. 캡처 타임. 그래서 추천도 한번 해보자면 저도 지금 케이스들이 다 질려가지고 새로 사려고 하는데 이 옆에 여기 아니면 여기에 띄워올게요. 레진 케이스랑 블루 에폭시 케이스 그리고 블랙 에폭시 케이스 이렇게 세 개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근데 세 개 다 에이블리에서 본 제품들인데 셋 중에 뭘로 살지 지금 너무 고민돼요. 그래서 혹시 여러분의 취향은 뭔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참고해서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가장 마지막 질문! 가장 추천하는 바지는 뭔가요? 이렇게 물어봐 주셨는데 이 질문 보자마자 저는 사실 보엠서 바지 두 개가 생각이 났는데 하나는 앞포켓이 있는 부츠컷 데님이고 또 다른 하나는 부츠컷 스웨트팬츠예요. 두 개 다 핏이 진짜 예쁘고 손이 되게 자주 가는 바지여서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보엠서가 또 바지 맛집이어서 제가 추천한 바지 말고도 예쁜 바지가 많거든요. 그래서 공홈에서 구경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여러분 이번 큐앤에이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질문 남겨주신 구독자분들 모두 모두 감사드리고 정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제 영상을 좋아해 주실지 몰랐는데 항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럼 앞으로도 좋은 컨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보고 싶으신 컨텐츠 있으시면 댓글로도 남겨주세요. 그럼 여러분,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